차에 미리 타 있어요. 너무 더워서 미리 에어컨 가동 해놓으려고 제가 좀 준비 다 해가지고. 오늘 제가 운전할 거예요. 저 나름 나쁘지 않거든요. 아직 초보긴 하지만. 사이드 미러를. 어, 카메라 뜨거워진다. 아! 그 세팅 끝! 저는 제 속도 빠른가?
아니, 그 정도면 돼. 야, 어제 우리 수영복 왜 안 가져와? 야, 옷 살래?
아,
발 찔까?
들어갈까 말까. 나 바지 걷어? 어떡해. 아, 걷으니까 더 멋쟁이 같은데? 이게 나쁘지 않다. 아우! 아! 아우, 발 아파. 아, 나 바지 다 젖었어.
뒤에 <laughs> 좋아. 자, 찍어줄게.
아, 아. 뭐, 아, 먹어주면 안 돼? 알았어.
우린 여기까지. 우린 여기까지.
언니, 지금 코딱지 파고 싶어요. 빙수 맛집. 이 치면 나오나? 이 근처로 나와야 되는데. 자, 사 분 거리입니다.
Let's go도리! 야, 여기 시장도 있네. 이따 회 먹을 거면 이런 데서 먹어야 돼, 수산시장.
음, 좋네.
저는 겨털 안 깎았어요.
진짜 궁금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 하... 말 좀 하자, 말 좀. 우, 우.
이거. 심지어 점점 밑으로 내려갔어.
아, 어떡해.
그 두 번째로 웃긴 거.
그거 잡아먹은 사람 있으면?
응, 보통 먹은 거지. 근데 이건 유출되면 안 돼, 이건.
유튜브에서 얘가 악플 받을 수도 있잖아.
아, 어.
와, 진짜 사람 새끼냐. 바다에 똥을 지리냐 이러면서.
괜찮아. 어, 맛이 없다. 한 입 먹어볼래? 왜?
물어봐.
왜, 왜, 뭐, 왜, 왜, 왜? 진짜 괜찮아?
사백 미터 앞에.
괜찮아? 어, 괜찮아?
I'm a top super.
언니 진짜 괜찮아?
나를 superpower. I'm a top super lady. 나라라. 수수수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그죠? 아.
언니, 언니.
네 안에 모든 걸 잊게 해. Run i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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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I feel it in my body. My, my sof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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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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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fa. Way she a move, <laughs> to get out get it groove, yeah. I'ma get it up, get it, get it.
오, 괜찮아? 진짜 괜찮아?
어, 괜찮아. No better than you. Really fine with you living.
어땠어? 퍼포먼스.
좆같았어.
아, 웃겨.
권호성 let's go. 평소보다 더 큰 더운 올려 그리고.
언니 이거 스미 모욕죄야.
죄송합니다.
사랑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괜찮아? 나도 놀랬어 좀.
괜찮아?
어, 조금 나도 놀랬어. 어, 괜찮아?
오, 오, 아, 예.
야, 이 새끼야! 누가 실수해 저거?
존나 어렵다.
야, 야, 야! 안녕. 귀여워.
한번 다가가도 돼? 평소 왔다가.